마가복음 6장 7절에서 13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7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계속해서 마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오늘은 6장의 7절부터의 말씀인데요. 그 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받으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있던 고향에 돌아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기적을 또 베푸셔서 당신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시고자 했지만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고향에서 배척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었고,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빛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가 내가 너를 잘 아는데 어디 한번 해보아라, 내가 믿을 만하면, 진짜 대단하면 한번 믿어보겠다 라는 식의 태도와, 그리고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군사적, 정치적, 경제적 자유를 줄 수 있는 특별하고 대단한 그런 메시아를 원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던 그 어린 시절에 별 다를 바 없는 예수가 우리가 꿈꾸는 그 메시아라고는 생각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그런 태도를 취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 고향 사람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어리석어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바보 같았다라고 결론 내어버리고 넘어가기에는 지금 이 이야기들은 그런 것들보다는 예수가 어떤 분으로 오셨는가를 말하고 있기에 우리가 가볍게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예수님이 보내셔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보내셔서 그 보내심을 받아 예수 이름으로 일들을 행했더니 귀신이 떠나가고 병고침이 일어났더라. 그러니 우리도 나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런 일들을 해야 한다라고만 이해해버리면 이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이 본문들을 어떻게 읽어 나가야 하냐면 지금 이 성경의 본문들, 이 복음서의 기자들은 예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가 어떤 분이시며 예수가 어떤 존재로 오셨는가를 계속해서 밝히고 있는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핵심은 제자들이 가서 일을 행했다, 능력을 나타냈다가 아니라 지금 그 제자들이 예수의 사역을 이어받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심은 철저히 예수님의 권위입니다. 우리는 쉽게 예수님의 권위를 받아 일을 하는 제자들에게 우리의 눈길이, 시선이 가버려서 그 제자들도 그렇게 하더라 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어버리기 쉬운데, 오늘 말씀은 그것보다 지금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르셨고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보내셔서 그 일들을 제자들이 하게 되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깨우시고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17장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17장 18절 이하로 보면 예수님의 보내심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약성경 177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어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것을 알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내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보냄받은 자로서 그 영광이 드러났으며 그 영광은 그분의 삶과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온전하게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본문을 통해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는 예수님의 권위로 우리가 보냄을 받게 되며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로 세상에 보냄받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름을 받아 세상으로 갔을 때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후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변화산으로 올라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아이를 제자들에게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고쳐줄 것을 부탁하지만 제자들이 그 일을 하지 못합니다. 제자들이 그 일을 자신들도 이전에 고쳤던 경험이 있었고 이전에 능력을 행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자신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들을 고치려고 했으나 그것에 실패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변화산 이후에 오시게 되자 제자들과 귀신 들린 아이를 다시 데리고 가자 예수님이 믿음이 없다고 꾸짖으시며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꾸짖으시며 그 아이를 고쳐주시자 제자들이 그 예수님께 사람들이 떠나가고 나서 물어봅니다. 예수님, 왜 우리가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하자 기도 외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지금 이 제자들은 기도하고 능력을 받아서 일이 일어났고 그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아 능력이 없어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예수님의 권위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 권위를 가지고 제자들을 보내자 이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실 이 일들은 예수님이 하고 계신 사역들을 제자들에게 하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들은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일이었는데 그 나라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사역들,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바다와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소경을 눈뜨게 하시고 앉은 자를 일어나게 하시는 그런 갇힌 자들을 자유케 하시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 나타내십니다. 그 일들을 지금 제자들도 이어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 하나님이 오셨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존재들로 지금 제자들은 보냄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이 우리도 그러한 능력을 나타내 보자 라는 의미에서 고치려고 하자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권위가 드러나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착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 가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일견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행하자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또한 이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죄와 사망 아래에 갇혔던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죽을 운명을 역전시켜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그 게임의 역전, 그 상황의 역전이 일어났다. 그것을 선포하는 자들로 우리가 보냄 받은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 복음을 주님께로부터 전하도록 명을 받고 나갔을 때는 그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의 권위가 아닌 일들을 행하려고 할 때는 결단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고치려고 하면 일어난다 라는 식으로 결론 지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드러내야 할 하나님의 영광은 결론이 드러났습니다. 무엇으로 드러났습니까? 십자가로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나타내야 할 기적은 이제는 물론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사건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 죽은 사람을 살려라고 보낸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말씀하시면서 보내시냐면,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베드로는 안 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막는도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결론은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는 기적을 원하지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놀라운 일들을 하여서 사람들이 우리를 따라오게 만들기를 원하지만 사실은 이것조차도 세상의 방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내시는 결론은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냄받은 모든 곳은 십자가를 들고 그 십자가를 나타내며 예수의 권능만, 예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자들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일을 할 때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것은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기도는 나의 뜻을 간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그렇게 하기를 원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십니다. 모든 것들을 그 일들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보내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8절에서 7절과 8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귀신을 제하는 권능도 주시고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만 들고 가라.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신만 가지고 두 벌옷도 말고 겉옷 한 벌만 들고 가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모든 것을 채워줄 테니 너희는 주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 복음을 전하며 그 일들을 너희가 하라. 최소한의 짐만을 가지고 가더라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그리고 너희가 할 일들은 다른 복잡하고 부수적이며 분주한 다른 여러 사역들이 아니라 오직 이 복음, 예수께서 오셨으며 그 예수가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고 십자가에서 나타내실 것이니 그 밑바탕을 지금 하기 위하여 예수가 오셨다는 것을 전하도록 제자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의 사역들을 제자들이 하기 위해서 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가를 주목하게 만들고 예수를 바라보게 만들어서 그 예수님이 세상 권력 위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시선들을 받아 십자가로 가셔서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구조가 이해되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음입니다. 들어도 알아듣지 못하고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선포돼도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그 복음. 메시아가 능력의 하나님이 오셨는데 그 능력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겠다고 하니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자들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씨를 뿌려서 싹이 나려면 좋은 밭이어야 한다. 그러니 너희는 열심히 옥토로 만들어라 라는 것이 우리의 인과응보 논리며 우리의 생각인데, 예수님은 그 땅에서는 싹이 내릴 수 없다 라고 끝을 맺어버리시고 옥토에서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맺어진다 라고 말하니 듣는 사람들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예수님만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분이시며 예수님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기에 우리가 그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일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열매를 맺으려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심을 내지 않는 사람들을 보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를 말합니다. 인간은 원래 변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변하지 않는 존재끼리 모여서 사랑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내 옆에 사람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내 옆에 사람, 그러나 나는 그 옆에 사람들을 사랑하며 그 사람을 품으며 그 사람에게 따뜻한 사람이, 따뜻한 친구가, 따뜻한 동료가 되어 주어서 빛을 밝히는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이 그런 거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가 죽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죄인들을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어떤 존재로 세상에 부름받았습니까? 우리도 죄인들을 사랑하는 존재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저 사람은 이런 일들을 해서 혼나야 돼. 이렇게 어겼으니까 회개해야 돼. 라는 정답들로 잘잘못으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거나 따지거나 혼을 내는 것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것은 기독교가 아니라 유대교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열심히 믿으려고 했더니 그들이 만들어냈던 결론은 그 신앙의 최고봉의 모습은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그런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과 달라라고 하지만 똑같아집니다. 그들은 율법으로 그런 신앙의 자리에 서려고 했다면 우리는 이제 신기합니다. 믿음과 은혜로 그런 존재들이 되려고 합니다. 믿음과 은혜라는 것이 조건이 되어버립니다. 나는 믿었는데 저 사람은 똑바로 믿지 않았어 라는 자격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똑바로 믿는다라는 자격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지가 동냥에서 지나간 사람들에게 적선을 받았는데 그 거지가 나는 능력이 있어서 적선을 받았다라고 옆에 거지에게 자랑합니다. 지나가는 행인이 참 별꼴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나갑니다. 우리가 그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더니 옆에 있는 거지에게 야, 똑바로 좀 해봐라. 그런 식으로 하면 누가 주겠나? 라는 말을 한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사랑하시려고 하나님이 오셨고 그 사랑을 받았더니 그 인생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 바울은 자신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했을 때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면서 핍박합니다. 너 그거 아니야. 너 그거 하나님의 율법 어기는 거야. 어디까지 갑니까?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자리까지 갑니다. 그러다 예수님을 만났더니 그의 삶이 뒤집히고 하나님의 빛이 임하여서 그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니 이제 동족들을 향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들을 구하고 싶다.
내가 모세의 표현대로 해볼까요? 내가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내 이름이 지워질지라도 내 동족들을 구하고 싶다. 사랑은요, 두려움을, 어떠한 두려움도 내쫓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으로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설령 그 두려움이 사망의 자리라고 할지라도 마귀가 우리에게 하는 가장 큰 겁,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협박은 지옥입니다. 너 그렇게 하면 지옥 간다. 너 그렇게 하면 죽는다. 라는 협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 사망의 자리도 쫓아내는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자리에 갈지라도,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저들을 건져야겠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랑이 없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똑바로 살아야 돼. 십일조 빠뜨리면 안 돼. 주일 성수 어기면 안 돼. 물론 다 해야 되는 것들이죠. 하지만 이런 식의 정죄함으로는 복음을 드러낼 수 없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항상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잘잘못을 안 가르쳐주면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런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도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대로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돌을 던지지 않고 사랑하셨습니다. 상처받고 찢어지고 아픈 사람들에게 그들을 향하여서 심사위원으로, 심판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그들을 위하여 죽으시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죽으면 됩니다. 그들을 뜯어내서 상처 부위를 칼로 째서 도려내서 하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우리는 지팡이만 들고 가면, 두 벌옷도 말고 겉옷 한 벌만 들고 가면 우리에게 다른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들고 가서 보냄받은 자리에서 그냥 살다가 넉넉한 사람의 모습으로 그런 핍박과 그런 천대 멸시를 받고 그냥 거기서 죽으면 하나님이 거기서 열매를 맺으십니다. 우리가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맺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우리의 마음에 여유가 없어서, 그리고 내가 이루길 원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 일들을 빨리 만들고 싶어서 늘 혼을 내고 욕을 하고 화를 내서 일들을 이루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럴 필요 없다. 너희는 그냥 거기서 있으면 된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찾아가서 위로하고 고쳐주고 함께 밥을 먹고 일어설 수 있도록 하면 된다. 그것이 사랑이다. 그 사랑을 위하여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받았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으로 가는 것은요, 우리의 결심이 아닙니다. 내가 결단하고 우리가 한눈 팔다가 다시 결단합시다. 주여 삼창 세게 하고 우리 악한 마음들 없애고 결심합시다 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고 부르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보냄받은 자리에서 하나님 어떡하라고요? 라고 하며 기도하고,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외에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기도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다시 그 자리에서 사랑의 말을 해보고 하다가 또 욕을 했다면 다시 또 내일 주어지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말을 또 해보고, 이 반복되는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를 도망가면 안 됩니다. 부부의 자리가 보냄받은 자리입니다. 도망가면 안 됩니다. 떠나가면 안 됩니다. 내 아내, 내 남편 하나님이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도망가지 말고 그 자리에서 사랑을 해보는 존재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식들, 교회의 성도들, 교우들 함께 사랑을 만드는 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